일을 말이야. 옛날에 저기 보면은 시골에서 논매할 때 그 논매는 농부들이 매꾸자를 쓰고 그 더운데 배가 느실느실 잘 자라고 논을 호미로 매잖아요. 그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지. 땀도 나고 덥고 엎드려서. 그러니까 일하면서 얼랄라 상사디야 얼랄라 상사디야 이렇게 노래한다고. 그 처음 노래는 논 매면서 일꾼들이 하니까 그냥 저거는 잡동산이 그냥 저 못난 사람들이나 그냥 시시껄렁한 사람들이나 부르는 노래인 줄 알았지. 알고 보니까 이게 대통령도 임금님도 이거 불러야 하는 노래입니다. 얼랄라 상사디야 얼랄라 상사디야 그래요. 얼렁얼렁 일을 추진해 나가면 상스러운 일이 준비돼 있어. 그때는 어떻게 야? 노총각도 장가를 들게 되고 노처녀도 시집을 가게 된다는 게. 그래서 얼랄라 상사디야 얼랄라 상사. 옛날에 그저 북치고 장구치고 징치고 그 사물놀이 하잖아. 그 다음에 깃대를 대나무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깃대에다가 꽁털 같은 거 이렇게 매달고, 이게 말이야 우리 요거 꽁털 깃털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요 조이족에 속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이 조이족입니다. 조이족은 장대 높은 데다 거기다가 꽁털을 달고서 사물놀이 하면서 막 징치고 쟁가지고 이렇게 댕긴다고. 우리 조이족이라 뜻이요. 이게 무엇이면 종족을 대표하는 사인입니다. 옛날에 근세에 그 이홍장 같은 양반이 모자에 꼭 꽁털 그거로 다 딘 모자를 쓰고 저 미국이고 어디 갈 때 그 모자를 꼭 쓰고 댕겨. 조이족이라 뜻이요. 조이족이 아메리카로 건너가서 아메리카 인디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디안들 이 저기 뭐야 꽁털 모자를 쓰고 깃털을 달고 장식하잖아. 전부 조이족이요. 지금 지질학적으로 내가 들은 얘기입니다. 우리 대구의 박민호 연구원이 보내온 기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8,000년 내지 10,000년 전에는 산동성에서 인천까지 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건너왔어.
동시에 북해 베링 해협에 물이 싹 말라버렸어요. 그래서 대륙에 있던 조이족이 발로 걸어서 베링 해협을 지나서 미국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 설이 대단히 유력한 설입니다. 그래서 아메리카의 인디안 원주민도 깃털을 다룬 게 조이족입니다. 중국 대륙에서 동이족이 바로 조이족이요. 그래서 이게 마을의 심볼을 상징하는 겁니다. 징치고 북치고 장구치고 이거 얼마나 대단 신성한 노래가 장자자장장장장장 잉당당당당. 이 저 뉴욕에서 명절 때 우리 <clears throat> 한국 교포들이 징하고 북하고 장구하고 꽹과리 이것도 들면요 중국 사람들 악기로 띠떼떼띠 띠떼떼떼 이런 식으로 하는 그 악기 소리하고 전혀 완전히 그냥 그 대중을 그냥 완전히 장악해버려요. 그냥 제압해버려요. 1000명이다 2000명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장자자장장 당당당당 당당당당당당 얼랄라 상사디야 땅땅 그냥 다른 데 다 죽어버려. 그 기가 살더라고. 그랑께 우리 미국에 있는 교포나 한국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사물놀이하고 꽁털 깃 달고 말이야 행군을 하고 막 마을을 돌면서 모든 악기가 도망가고 지치고 최고 놀이요, 최고. 그까짓 거 뭐 서양에 뭐 관현악을 초청을 해가지고 어째고 우쭐대고 앉아서 이제 뭐 음악 감상한다고 해. 그 다 그저 부질없는 짓 하지 말라고. 다 제 거면 제 거는 우습고 남의 거는 대단하고. 그거 입장료가 얼마요? 10만원짜리 앞에 앉으면 10만원이고 어디 앉아놓으면 15만원에. 그 아까운 돈을 왜 거기 갖다 다 뿌리냐고. 사물놀이 한번 불러다가요. 그거 놀이하는 것만 못해야. 뭐 서양의 베토벤이다 뭐 슈베르트 암만 해봐야 그 차량 뻑적지근하지. 뭘 그까이 있는 걸 가지고서 사람들이 열등의식 때문에 그거 들으면은 뭐 하늘에 올라가는 듯하게 우쭐대려고 그러고 아주 내가 그게 제일 아니 꽂고 치사하고 더럽게 보여가지고 그냥 한마디 하는 거예요. 이것을 영어로 뭐라 그러는데요? Disgusting이라고 그래요. Disgusting. 두 번째 뭐라고 그러냐? Speed, stupid, stupid. 멍청이라 뜻이요.
Timid, 티미하다 그러죠. 저 산스크리트 timid가 있습니다. 아, 티미한 놈, 이거 foolish 바보 같은 놈이요. stupid요. 그 timid, stupid, 뭐야, 이런 말이 바로 자기 문화를 업신여기고 자기 선조를 받들지 않고 남이 선조라면 지하철이고 버스간에서 그거 외우느라고 야단하고 그게 뭐 더러운 짓이냐고. 남이 저 조상 무슨 100년 불러대면 뭐 하는 일이요. 그것이 우리 한국의 서양 문화 또는 종교 문화 이 더러운 것을 잘못 받아들여서 이만 모양이 됐다고. 알았어요? 아이고 배가 쓸쓸 아파. 그럼 할머니가 이제 아, 왜 너는 자꾸 배가 아프다 그러냐? 아이 할머니 내 배가 쓸쓸 아파. 쓸쓸 아파가 그게 우리 말인데 그 산스크리트 옥스퍼드 사전에 있느냐? 이 땅께 산스크리트 사전에 이 땅께 야 SUL 요게요 장음입니다. 106페이지 1086페이지에 나오는 말이야. 쓸쓸이 coarse pain이라고 그랬어요. 뭔가 아파 쓸쓸하게. 아이고 할머니, 아 내가 배가 좀 쓸쓸 아파. 그러면 아이 너 틀어놔라. 내가 좀 약손으로 주물러 주마. 그래서 이제 옛날에 할머니들이 좀 주물르면요 금방 낫거든. 아, 배가 쓸쓸 아파. 와 그런데야? 와 그럼 쓸쓸 아프다 그런데야? 그럼 아 그놈이 좀 취했나 보다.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 배를 눌러주고 주물러주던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보면 아이들이 자라는 환경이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한 4대는 같이 살아야 돼. 그래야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자라는 거예요. 핵가족이다 해가지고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저희끼리 이거 애들 다 교육 다 버려. 왜냐하면 인생이란 무엇이냐 이거지. 내가 옛날에 30년 전에 니 넘네. 미국서 서양 고전 철학을 배우러 학교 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때 철학 선생이 뭐라고 그랬는데 금세기의 과제가 뭐냐 그러니까 What is a human being? 그것이 철학의 과제라고. 세계. 인류 사회에 그것이 과제예요. 뭐냐면 What is a human being? 인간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 철학의 주제입니다. 그러면 인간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아주 내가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어.
효도하고 나라의 충심을 충성하는 이 효충이 충심이요. 요 두 가지 빼면 인간 사회가 쓸쓸해서 못 살아요. 중요해요, 중요. 서양 애들은 중요라는 거 잘 몰라. 그러나 뭐냐면은 웨스트포인트 육군 사관학교에 가면은 교훈이 걸려 있습니다. 교훈이 뭐죠? 웨스트포인트의 교훈이 뭐야? 웨스트포인트 교훈이 이 세 가지예요. Honor, 명예를 걸고 살아야 돼. 죽어도 명예, 치욕스러운 disgrace. Disgrace는 게 치욕입니다, 이게. 이 disgrace가 없어야 돼요. Honor, duty, 내가 맡은 일을 다 해야 되겠다, 이게. 세 번째, country. 미국, United States, 이게 조국이야. 조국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칩니다. 이것이 웨스트포인트의 교훈입니다. 하나, 둘, 셋. Honor, duty, and country. 그래서 다행이다 그러는 거예요. 미국 군인들이 저것을 대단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Honor, duty, and country. 마찬가지로 한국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논어에는 문, 행, 충신 그랬습니다. 문행 충신을 배우는 것이 학문이다 그랬어요. 글을 배우고 실천하고 충성하고 신의를 갖는 것이 문행충신이요. 이것이 다름 아닌 사람이 걸어가야 할 길이라 이거지. 이것을 무시하고는 인간 돈을 아무리 벌어도 무의미한 거. 그 다음에 충과 효, 요 충과 효를 저버리면은 돈을 아무리 벌어도 무용한 거. 명예가 아무리 높은 명예를 가졌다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모든 게 아무것도 아닌 게 in vain. 아무것도 아니야. In vain이야.
그 유명한 맥아더 장군의 회고록에 보면은 I can tell my son, my children, that I have not lived in vain. 나는 인생을 헛되이 살지 않았노라고 내가 고백할 수가 있다 이거지. 그때 I have not lived in vain. 나는 내 생애를 헛되이 살지 않았노라고 고백했을 적에 나는 보람을 느낀다 이거지. 대단한 말입니다. 여기다 한번 써줄게요. 보세요. 말을 I have not lived my life 또는 in vain. 나는 내 인생을 헛되이 살지 않았노라고 말할 수 있을 적에 I can confess to my children that I have not lived in vain. 놀라운 말입니다. 평범하지만은. 이것이 오늘 우리 한국 사회가 가장 예절이 없습니다. 열등의식에 쌓여있어. 영어라는 건 나는 그래요. 일반 사람들 영어 배우지 마세요 좀. 제발. 그냥 고등학교 때까지 알파벳 조금 알고 조금 알면 아니 그거를 좋게요. 평생. 학자 된 사람들은 연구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걸 배우는 거예요. 학자 된 사람은. 그 이외에는 영어나 외국어 안 배워도 돼. 그게 우리 사회를 혼탁하게 한다고. 공연히 모든 사람들이 영어를 배워서 뭐 할 거냐고. 일사후퇴 때 내가요, 그때 11살인가 12살이야. 그 군인들이 전쟁을 하고 고사포를 쏘고 막 그래. 거기서 구경도 하고. 근데 이제 피난 오는 애들이 이제 수백 명이 바글바글 하잖아. 그 아이들한테 끔이다 쪼끄레 또 딱 주머니에 꺼내 던집니다. 던지면 애들이 막 쫓아가서 그걸 수십, 수십 백 명이 쫓아가서 그 하나 던진 거 무슨